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24장 30절 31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된 주일을 저희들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간밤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에 저희를 붙드시고 또한 오늘도 이 첫날의 새벽을 또한 깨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지혜의 길, 형통의 길 가게 하시며 언제나 우리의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에게 말씀하여 주길 간절히 바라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게으름에 대한 교훈을 하고 있는데 그 교훈을 직접적으로 하는 것에 앞서서 먼저 밭과 포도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가 의미심장한데 이는 곧 밭과 포도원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31절 말씀을 보니까 그 밭과 포도원에는 가시덤불과 잡초가 우거져 있고 돌담까지 무너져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를 통해 굳이 이 밭과 포도원을 관리하는 농부를 직접 만나보지 않더라도 그가 매우 게으르고 자신의 직업에 충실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다른 곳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만일 가축의 우리를 보았을 때 그 안에 가축이 약하고 병들어 있다면 그 가축의 주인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고, 또 가정 역시 가장이 됨됨이를 알려면 가족의 상태를 보면 쉽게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나라 역시 통치자의 수준을 알려면 백성들의 형편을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나라에도 과거부터 내려오는 말 중에 안주인의 됨됨이를 알려면 그 집의 장맛을 보면 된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도들에게 감당해야 할 밭과 포도원을 사명으로 맡겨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마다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맡아야 할 밭과 포도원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일 그가 목회자라면 그에게 맡긴 양떼들을 살피면 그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가 아무리 스스로 유능한 목회자이고 충성스러운 종이라고 자신을 자랑한다 할지라도 그에게 맡겨진 양떼들이 굶주리고 있거나 그 영혼이 병들고 죽어가고 있다면 그는 게으르고 무능하며 악한 종이라는 책망을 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반면 그가 스스로를 낮추어 무능하고 부족한 종이라고 말할지라도 그에게 맡겨진 양떼들이 건강하고 믿음과 심령이 살아있다면 그는 선하고 충성스러운 종이라 칭찬을 들을 것입니다. 이는 다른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하여 만일 그가 개인적으로는 아무리 호의호식하며 살았고 그래서 스스로 평가하기를 나는 축복받은 자이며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노라 자신이 자부한다 할지라도 그를 통해서 그 이웃들이 그로부터 아무런 빛과 사랑을 느끼지 못했다면 그는 책망 외에는 들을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가 육신적으로는 넉넉지 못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다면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칭찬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를 평가하실 때는 각자의 삶뿐 아니라 그들에게 맡기신 밭과 포도원을 주목하여 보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알고 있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처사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1절 말씀을 보니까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제라도 영적인 눈을 뜨고 주변을 돌아봄으로써 혹 나의 양떼나 나의 이웃 가운데 굶주리고 병든 자는 없는지, 복음을 듣지 못하고 어둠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 살피며 부지런히 맡겨진 우리의 밭과 이 포도원을 비옥하게 하고 가꾸는데 우리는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에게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주의 일을 우리 자신이 잘 감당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저 나 자신만 내가 원하는 것을 잘 하고 있는 것에만 우리가 집중하고 있지는 않는가? 그런 것을 잘 살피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롭고 복된 길을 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